아! 암살이 형, 잠깐만. 암살이 형이 저기 티어가 어디세요? 잠깐만, 잠깐만. 청개빵? 독일 vs 잉글랜드로 갈까요? 좋아요, 저는. 예, 근데 저 이거 급여 하나가 안 돼서 얘 하나 그냥 요걸로 갈게요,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급여가 안 돼.
여기에 요 키미 자리에 그냥 아무거나 넣을게요. 코발렌코 이렇게 가면 됩니다, 경기. 예, 여기 급여가 안 돼가지고. 그냥 저 죄송한데 챔스팀으로 해서 메시 쓰면 안 될까요, 형님? 독일 vs 잉글랜드로 갈까요? 좋아요, 저는. <laughs> 이게 짱이야. 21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형님. 잠깐만, 티어를 한번 살짝 보고 제가. 왜냐면 또 이제 잠깐만, 방금 챔스 본 것 같은데?
대출해.
아, 좀 집중해야 되나 이러면 또. 아씨. 아, 나 집중하기 싫은데. 아, 그냥 오늘 좀 가볍고 라이트하게 하려고 그랬는데 또 집중하게 만드네, 진짜. 헤헤이, 참. 파이팅! 암살이 한번 가보시죠, 형님. 예. 제가 이기면 세븐데이즈 7장 뿌리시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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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뭐야,
아, 근데 저 형님 팀 진짜 좋던데. 제가 그리고 유니폼도 여러분들 일부러 내가 챔스 팀은 파란색으로 바꿨는데 어때?
괜찮은 것 같아.
와, 잠깐만, 여기 뭐야? 베컴의 조콜금카?
좋다, 좋다, 좋다.
와, 잠깐만, 저기 팀이 진짜 상당한데 여기?
아, 빅대 이겼어요?
아, 비기니가 졌어?
홍도 지겠네요. 2대0.
야, 비기니는 진짜 한 대 맞아야겠다. 어? 야, 비기니 한 대 맞아야겠다. 진짜 2대0으로 털었다고?
줄일게요, 그냥 소리를.
안 되겠다. 부금 끌게. 나 안 되겠어, 얘들아. 얘들아 지금 잠깐 대화하다 한 골 먹혔거든. 다시 갔다 올게.
난 모르겠다.
내가 보여줄게. 내가 누군지 말이야, 여러분들. 예, 한 골 정도는 형님한테 열혈팬으로 내가 드리는 선물인 것 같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부터 나도 많이 못 줘. 이해 좀 해주세요. 저도 형님 많이 좋아.
3대0으로 지면 비기니보다 못하는 건가요?
저도 형님 많이 골을 드릴 수가 없어요. 지금 방금 제가 뒤가 살짝 해주고 나부리 빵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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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살 밀어주고 던져주고.
행님 말이 길어지는데 쫄리시나봐요.
잠깐만, 비기니가 2대0으로 졌다고요? 아까 어떤 분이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제가 3대0으로 지면은 제가 비기니한테 지는 거라. 그건 형님 너무 초딩 같은 마인드고, 제가 질 거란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약간 따라가는 것도 되게 좋아하잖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역전하는 그림도 또 생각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PK. 태클을 진짜 양심 없이 거셨다. 이거 PK고요. AS 딱 접었을 때 완벽하게 지금 여러분들 PK 거는 모습 보시셨죠?
와, 근데 형 저거는 그냥 걸어가야 돼. 형 퍼터 지금 너무 안 쓴다.
아 맞다, 퍼터 있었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전반전은 뭐 이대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이제 후반전부터 좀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여러분 팀이 좀 좋아서 나도 처음에는 두 골 정도 좀 드려볼 만한 얘기야. 파울.
생각이 너무 많아.
야 임마 새끼야, 그럼 뭐 아예 뭐 아예 생각 안 하고 하라고?
아니, 그러니까 단순하게 하라고, 단순하게.
에이! 또 중거리. 야, 지긋지긋. 암달형 진짜 지긋지긋하다. 아, 리디거. 이게 리디거.
어우, 역시 주디거.
어우, 리디거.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와우. 생각 너무 많다. 형님 지금 생각 그냥 때려야 돼, 형님 거기서. 생각 너무 많아. 지금 생각 너무 많아. 지금 생각 너무 많아. 디디 너무 생각 많아. 그거 아이고 안 된다니까. 자, 퍼터 치면서 사디오 마네 뒤로 주고 주고 메시. <laughs> 리오넬
메시!
잘하시는데요. 암살이 형 조금 더 실력 키우셔야겠다. 예. 좀 뭔가 한 끗 아쉽다. 한 끗. 잘하시는데 2대0으로 지고 있는 경기를 여러분들께 뒤엎는다는 거 상당히 멘탈적으로 강하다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새 가슴이 아니라는 거지.
아이따마 암살하러 다님님 별풍선 1000개 짱짱 짜장짱. 니응 리디거 개깡패네.
그냥 리디거 개강패예요 진짜 형님. 그건 맞아요.
아니 여러분들 이게 열혈 관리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저도 휴먼이에요.
아이, 그런 거 너 싫어해.
저도 지고 싶지 않아요. 저는 이런 피파온라인4 경기를 할 때 말입니다. 그 누구에게 지고 싶지 않다는 얘기예요. 특히 저 친구한테 말이에요.
아, 뭐야.
너 다음에 나랑 끝장전 하자.
그래! 한번 하자. 진짜 한번 하자.
시청자를 위해 힘 조절하셔.
어? 잠깐만, 이거 그거 아니야?
뭔데? 어?
야 잠깐만, 이거 멤버십에서 뽑아서 획득하게 됐던 그 카드 아니야?
이거 깠다 하면 그 300억짜리 그거 맞지?
아니 이거 금카팩은 이건 진짜 비싼 게, 왜냐면 여기에 목록을 보면 여러분들 NTG 금카가 있어요.
아니, MC 뭐 호나우두 금카, MC 호날두 금카 이런 거 띄우면 되지. 아니면 12시즌 주맨 금카.
잠깐만, 이거 내가 한번 해볼게. 이거 나 진짜 좀 자신 있다. 나 이번에 처음으로 내가 자신 있는 스케줄이 들어왔어. 나 진짜 자신 있음. 가볼게요. 할 수 있어 진짜.
반데이크 약간 요런 느낌 어때?
왜 쪼개는 거지?
MC 반데이크 어떠냐고.
좋지, 좋지, 좋지. 좋아, 좋아, 좋아. 보여줘.
형님, 저 피르미노 금카 필요합니다. 띄워주세요. Yes sir 정려광님 알겠습니다.
오케이.
잠깐만, 정려광 형님의 느낌을 좀 받아서 나머지 다 풀것이다.
자, 눌렀다, 일단. 불꽃 슛! 어우와. 파쿤도 페레라 29억.
피파 이런 선수가 있었어 상이라?
왜?
파쿤도 페레이라 나 처음 보잖아 상이라.
처음 본다고요?
MC에서 처음 보는데 상이라. 너 알았어?
예.
아, 나 오늘 진짜 잘하고 싶었는데. 나 오늘 진짜 여러분들, 나 오늘 진짜 잘하고 싶었어.
아, 주머니에 손 빼!
양발이라고요? 잠깐만, 그건 몰랐는데.
와, 장난치지 마, 형. 장난치지 마.
아니, 양발 아니에요.
약발 3이잖아!
낚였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 웃고 씨발, 방금은 네가 제일 자신 있는 스케줄이라며? 야, 이 찌라내나. 그럴 거면 설레발 치지 말라고! 아, 네 형님, 그렇게 보셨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아린이가 또 오랜만에 또 화가 많이 났구나.
네 형님 죄송합니다. 이 스케줄 좀 무서운 게 이것도 10카도전인데 우리가 한번 어떻게 멸망전 해볼까? 야, 그냥 솔직히 얘기해서 이렇게 가다가 우리 붙을 수도 있는 거잖아.
맞지?
우리 한번 끝까지 달려보자. 솔직히 모르는 거야, 연습이. 이게 에브라 10카까지 한번 해보자.
그렇지?
예, 이거 뭔가 에브라 10카도전이니까 한번 해보자. 혹시 이게 10카인데 재료가 황의조 1카만 들어가면 되나요? 아, 이건 조금 이슈가 있겠는데요.
이게 뭐야?
근데 여러분 솔직히 근데 만약에 에브라 10카 붙으면 여러분들 이거는 근데 솔직히 좀 팔리나? 이건 팔려요? 에브라? 고래가 안 된 거구나. 하, 잠깐만 한번 능력치를 한번 살짝.
스타 한번 보자. 풀케미. 아이고. 송영이 빨간색이 안 나오네.
네? 거래 걱정할 시간에 강화하자고요. 예, 형님 그게 두 가지 생각 중에 하나예요. 이게 붙을 수도 있고 터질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형님. 그러니까 우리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뭔가 10카의 확률이 좀 애매하다는 의견들이 많아. 이거를 진짜 할 수 있을까 우리가?
맞지?
예.
맞지, 맞지?
그러니까 뭔가 나도 10카라는 걸 진짜 어떻게든 부자 되고 싶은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파이팅! 아니, 뭐야! 카메라 꺼! 뭐 하는 거야, 형, 지금?
야, 너 소시오패스지? 너 지금 행동 있잖아. 방금 우리가 금카팩 망하고 왔는데 너 지금 초코파이 처먹고 있는 이 장면.
아니야. 프레임 씌우려고 하지 마. 금카백은 네가 못 간 거야. 맞지? 내가 못 가고 가서 먹으면 그건 진짜 사이코인데 이거를 프레임을 씌우려고 하지 마.
맞는 말이라서 할 말이 없네요. 가겠습니다. 자, 제대로 한번 보여주자. 이거 재물 맞죠? 야, 이왕이면 여러분들 이렇게 시카 붙으면 진짜 간지나긴 한다. 솔직히 맞지 여러분? 그건 맞죠? 이거 어찌될 건 간에 붙이면 그때부터 깐지야.
끝나는 거지.
붙이기나 해 임마. 대승이 그 호구 쉐기 0708 메뉴 한다고 저거 살 것 같다. 아우 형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야 임마! 붙고 나서 바로 예, 좋은 것 같습니다. 호구 한 명 잡으러 가자 형님.
오케이.
시가 붙일 때는 10번 이상 깨야 됩니다. 재물 필수 아니요 규키님. 그런 미신 같은 이야기 그만하시고요. 저희가 제일 싫어하는 그런 미신은 제발 이야기하지 말아주시고요.
맞죠, 맞죠, 맞죠.
이렇게 뭔가 느낌이 좋죠.
아, 다 넣고?
예, 지금 딱 요 느낌 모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와, 에브라 오랜만이다.
나 두치방송 10년 6년째인데 이 책이 시카 붙인 거 한번 못 봤다. 죄송합니다 형님. 시카는 제가 예전에도 많이 붙였고요. 굴리트 시카를 두 번 붙인 남자는 저 혼자입니다.
아니, 올해.
입 닥치세요. 제브라 10강 강화 붙으면 픽 원한테 팔러갑니다.
오케이, 좋아요.
지금이다! 제발 픽 원!
자, 에브라이다! 오, 다 오복이네.
와, 10강은 진짜 너무 어렵다 여러분들. 예.
아, 아우, 아우,
죄송합니다.
아우.
아!